만성기침을 단순히 감기의 후유증으로 여기고 방치하는 것은 위험합니다. 만성기침은 피로, 요실금, 흉통, 탈장, 실신, 그리고 자율신경계 이상 등의 이제 여러 합병증을 동반하는 질환입니다. 만성기침으로 인한 일상생활 및 업무 능력 저하는 전 세계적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. 만성기침은 수면장애, 피로감, 두통, 집중력 저하, 심리적 불안감을 유발해서 일상생활에 큰 지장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. 또 심한 기침은 구토나 요실금, 늑골 골절, 기흉, 흉부 탈장, 실신 등의 신체적 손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만성기침은 대인관계, 사회생활, 직장생활 등의 어려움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만성기침을 단순히 감기 후유증으로 여기고 방치하시면 안 되고요. 기침이 팔 주 이상 지속되는 경우는 반드시 병원을 방문해서 전문의의 진료를 받고 동반된 치료 가능한 인자가 있는지 그것을 파악하고 적절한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.